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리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퍼시잭슨과 번개도둑 Chapter 6 페이지는 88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애나베스가 마치 그 퍼시의 모든 행동을 그 전에 일어났던 일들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했죠. 너 학교에서 많이 잘렸지? 그러니까 how, 그걸 어떻게, 이런 식으로 시작하죠. Diagnosed with dyslexia, probably ADHD too. 자, 우리가 diagnose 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 진단을 하다, 의사들이 진단을 하다, 그러니까 수동태로 쓰였죠. 진단을 받았지? 뭐 dyslexia 하게 되면은 난독증이라고 그러죠. 책을 읽는데 좀 어려움을 겪는 그런 질병. 그리고 아마도 ADHD도. 그러니까 우리가는 이거는 주의력 결핍하고 행동, 과잉 행동 그런 장애를 말하죠. 또 이런 것도 받았지. I try to swallow my embarrassment. 자, 나는 이제 노력해서 swallow, 삼키려고 나의 한마디로 우리말로 창피함, 그러니까 쪽팔림을 삼키려고 했다. 너무 이거 다 들켜버린 것 같아서 좀 창피한 거죠. What does that have to do with anything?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What does that? 자, 여기서 that은 여기 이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그 학교에서 잘린 거가 됐든지, 그리고 난독증 이런 것들, ADHD 이런 것들이 have to do. 자, 이건 숙어인데 뭐 숙어라기보다는 알아두면 굉장히 좋은 표현이죠. Have to do with 뭐 A라고 해봅시다. A하고 관련이 있다는 표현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예를 하나 들면은 나는 뭐 범죄가 있습니다. 나는 거기하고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I have나 I got nothing. 아무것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I got nothing to do with the crime. 자, 범죄. 그 범죄와는 아무 관련이 없습니다. 좀 길죠? 근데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해요. I got nothing to do with the crime. 그러면은 뭔가 있다. She. 이런 식으로 써도 돼요. She has to do with the crime. 만약에 그녀가 범죄하고 잘못했을 때는, 관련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나 she has something이라고 something을 넣어도 돼요. She has something to do with the crime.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서 자, 그러면은 이걸 잠깐 지우고 자, 그러면은 what, 무엇이 does it have to do with anything? 그게 뭔 관련인데? 아무거나 하고. 그러니까 내가 이런 질병이 있든 어쨌든 간에 그게 다른 거하고 뭔 관련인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Taken together, it's almost a sure sign.
자, taken all together. 여기도 수동태로 쓰였어요. Taken 다 가져가서 이렇게 모아보니 그런 느낌인 거예요. It's almost a sure sign. 분명한 사인이다. 분명한 확실한 증거다. 뭐 그런 말이죠. 뭐 the letters float off the page when you read, right? 자, letter 글자, 여기서는 편지가 아니라 글자란 말이에요. 글자들이 float 하면 둥둥 떠다니지. off란 말은 그전에도 한번 설명했는데 떨어져서. 그러니까 우리가 비행기도 이렇게 take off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뛰어 땅에서 공중으로 이제 분리되는 그런 느낌일 때는 off를 씁니다. 그러니까 페이지에서 그 종이 쪽지에서 막 떨어져 나와서 막 둥둥 떠다니는 것처럼 보이지. When you read it. 네가 읽을 때, 그치? That's because 왜냐하면 your mind is hardwired for ancient Greek. 그 이유는 너의 mind, 너의 마음이 hardwire 하게 되면은 뭐 내장돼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설치되어 있다, 꼬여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에? 내장돼 있다. For ancient Greek. 그러니까 고대 그리스어의 너의 마인드는 그런 식으로 뭐 프로그램들이 탑재되어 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And the ADHD. 이거는 you are impulsive. 자, 충동적이단 말이죠. Can't sit still in the classroom. 자, still은 크게 두 가지 뜻이 있죠. Still은 여전히, 넌 여전히 뭐 아름답구나 할 때 you are still beautiful. 하지만 still은 또한 움직이지 않는, 정체돼 있는. 너는 can't sit still. 가만히 못 앉아 있지? 교실에서. That's your battlefield reflexes. 그것은 너의 battle, 전쟁터. 그러니까 전쟁할 때 전쟁터에서, 한마디로 전쟁터죠. reflex 하면 뭐예요? 그 반응. 자, 그래서 우리말로 하게 되면 반사신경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너가 싸움할 때 그런 반사신경을 그게 너의 반사신경 때문에 네가 그런 ADHD가 있는 것처럼 보인다. In a real fight, they would keep you alive. 자, 진짜 싸움에서는 they would, 여기서는 would가 생략된 거죠. 할 것이다. Keep you alive. 너를 살아있게 만들 것이다. 그러니까 너한테는 사실은 이게 ADHD일지 모르겠지만 진짜 싸움에서는 이런 반응들이 너한테는 도움이 된다. As for, 자, 이것도 좋은 표현이죠. 뭐뭐에 있어서는 the attention problem, 집중력 문제에 있어서는 that's because you see too much. 왜냐하면 네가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Percy, not too little. 너무 적게 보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이 본다. Your senses are better than a regular mortals. 자, 우리가 불멸을 갖다 앞에 im을 im을 붙이죠. 그래서 immortal 하면은 불멸, 죽지 않는다 말이죠. mortal 하면은 그 반대말 죽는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인간들을 말하죠. 그냥 일반적인 인간들보다 regular 일반적인 인간들보다 너의 센스 감각들이 훨씬 더 뛰어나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말이죠.
자, of course, the teachers want you medicated. 자, 선생님들은 물론 선생님들은 너를 갖다가 어떤 상태가 되기를 원한다. 자, 이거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오형식 문장이라고도 하죠. 근데 뭐 그런 형식은 중요한 게 아니라, 자, 그 선생님들은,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want you, 너를 원한다. 이 상태가 되기를. 여기가 과거 분사 형태로 쓰이죠. Medicated 하면은 약을 주다. 그러니까 약을 주어서 너를 갖다가 그렇게 이상하게 행동하지 못하도록 뭐 만들고 싶어 한다. 보통 most of them are monster. 대부분은, 그들 대부분은 괴물들이지. 자, 우리가 그 Mrs. Dodge 선생님처럼 they don't want you seeing them for what they are. 자, 그들은 원하지 않아. 네가 뭐 하기를, seeing them, 그들을 보기를, for 뭐 what they are, 그들이 누구인지, they are, 그들이 그 괴물인지를 괴물로서 자기들을 보지 않기를 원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의 그 정체를 숨기고 싶어 한다. 네가 너무 많은 걸 보게 되면은 자기들의 정체가 들통나기 때문에. You sound like you went through the same thing. 너 마치 들린다. You went through, go through. 무엇을 통과했다? 그러니까 경험했다. 똑같은 걸 경험한 것처럼 들린다, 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죠. Most of the kids here did. 대부분의 여기 있는 아이들은 did. 여기서 went through를 갖다가 대신 받아주는 말이죠. 그랬다. 다 똑같은 경험을 했다. If you weren't like us, 네가 우리와 같지 않다면 you couldn't have survived the Minotaur, much less the ambrosia and nectar. 자, could have pp라고 그러죠, 우리가. 이걸 가정법 과거 완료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자, could 다음에 have를 쓰고 과거 분사를 쓰면은 이제 과거에 일어난 일들을 갖다가 반대돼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어제 돈이 없었는데 아, 돈이 있었더라면 그때 과거에 이미 뭐 차를 못 샀어요. 근데 차를 사고 싶었어요. 차 한 대를. 근데 차를 살 수 있었을 텐데 그런 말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는 반대로 couldn't을 여기다 붙인 거죠. couldn't 반대말. 할 수 없었을 텐데 그 말이죠. 근데 반대로 해냈다 그 말이에요. 너는 couldn't survive. 생존하지 못했다. 그 미노토어를. 미노토어하고 싸워서 너는 아마 죽었을 것이다. Much less. 뭐뭇은 말할 것도 없이란 말이죠. Much less the ambrosia. Ambrosia 하게 되면은 그 여러분들 그 신들이 먹는 음식이죠. Nectar, 꿀, 뭐 신의 음료죠. 이런 것들을 네가 견뎌내지 못했을 것이다. 너는 보통 인간이었으면은.
Ambrosia and nectar? The food and drink we were giving you to make you better. 자, 음식과 그 음료죠. 여기서는 우리가 주었던 너한테 뭐 make you better, 너를 낫게 하려고. That stuff would have killed a normal kid. That stuff 하게 되면 것들이죠. 그런 것들은 would have. 자, 여기서도 또 아까 could have가 나왔죠. Could have 과거 분사. 그다음에 여기는 would have. 자, 거의 같은 느낌인데 느낌은 could는 아무래도 가능의 느낌이고요. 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거는 would는 약간 will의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랬을 텐데, 이런 일이 일어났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stuff, 그런 그 음식들은 would have 아마도 이랬을 것이다. 죽였을 것이다. 일반 아이들은. 그러니까 인간의 아이들은 일반적인 그런 정상적인 그 일반 아이들은 죽었을 것이다. 아마도 그런 식의 말이죠. It would have turned your blood to fire and your bones to sand and you'll be dead. 자, 자, 여기도 반복되죠. 발음은 자, would have를 갖다 줄인 거죠, 다. 자, 발음은 그 원어민들이 절대로 would have라고 발음하는 경우를 제가 거의 보지 못했어요. 미국에서 살면서도. 자, would have turned your, 자, would have turned your blood to fire 이런 식으로. 자, 아마도 바꿔버렸을 것이다. 뭘로? 너의 피를 갖다 불로. 그러니까는 여기 퍼시가 그걸 먹고 나서 몸이 막 따뜻해지는 그런 느낌을 막 많이 받았다고 했죠. And your bones, 너의 뼈를 갖다가 모래처럼 바꿔버렸을 것이다. 그만큼 강하다, 일반인들한테는. 그리고 너는 아마 you dead, 죽었을 것이다. Face it, 직면해라. 여기서 face는 동사로 쓰인 거예요. 명령문 face, 직면. 너가 누구인지 좀 알아라. You are half blood. 너는 혼혈하다. A half blood? I was reeling with so many questions. I didn't know where to start. 자, reel 하면은 우리가 그 낚시, 우선적으로 낚싯대를 보면요. 낚싯대에 보면은 이렇게 동그라미 생겨가지고 이렇게 감는 거 있죠. 그걸 우리가 우리말로는 릴이라 그러죠. 릴. 근데 원래는 이게 단어가 reel이에요. reel. R 발음이에요. 그걸 보고 이렇게 감기는 거, 이렇게 소용돌이 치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는 소용돌이가 쳤어요. 많은 질문들로. 그러니까 소용돌이 치고 있었어요. I didn't know. 내가 모르는 질문들, where to start, 어디서 시작해야 될지. 그러니까 너무 많은 질문들이 생기니까 어디서부터 내가 이걸 질문을 물어봐야 되지? 뭐 이런 식으로. Then a husky voice yelled. 그리고 허스키한 목소리, 걸걸한 목소리가 소리 질러서 Well, a newbie! 자, newbie 하게 되면은 새로운 소년, 뭐 새로, 뭐 신입생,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누군가 옆에서 애나베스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소리를 지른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